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화군 뉴스 전수영입니다. 7월 셋째 주 뉴스입니다. 지난 15일 제33대 김순호 부군수가 군청 진달래홀에서 취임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순호 부군수는 강화군 강화읍 출신으로 1979년 강화군 선원면에서 7급 공채로 공직을 시작해 1994년 지방행정사무관으로 승진하고 2011년에는 지방서기관으로 승진해 인천광역시 안전총괄과장, 사회적 경제과장으로 재직하다가 2015년 7월 15일 인천광역시 인사발령으로 제33대 강화군 부군수로 부임했습니다. 김순호 부군수는 지역의 실정을 잘 이해하고 있는 점과 20년간 인천광역시에서의 근무 경험을 토대로 인천시와 가교 역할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화군은 1박 2일 일정으로 서문안 마을 지역 주민 30명과 함께 도시재생 선진지 지역인 부산시와 통영시를 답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우수사례 지역 답사를 통해 지역의 문제점 분석과 사업 추진에 따른 해결책을 모색하는 등 주민 주도의 도시재생 사업 추진을 위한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군에서는 도시재생에 대한 이해력을 높이고 주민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지역 주민들을 위한 도시재생 선진지 답사와 도시재생대학 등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강화군 관계자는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주민의 의견을 반영해 주민과 함께하는 마을을 가꿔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 노인복지관은 노인사회활동 지원 사업 중 하나인 나들길 지킴이 사업에 참여하는 어르신 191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5년도 제1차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그동안 사업을 진행해 오면서 잘된 점과 잘못된 점 등을 모색해 일자리 사업의 효율성과 안전을 꾀하기 위한 대화의 장을 가졌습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격려사에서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은 그동안 소외되기 쉬운 어르신들의 일상적인 삶의 원동력이 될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다하고 계시다며 그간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2015년도 노인사회활동 지원 사업의 1차 간담회는 총 12개 사업단에 1,120명의 어르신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강화군은 지난 14일 강화군청 영상회의실에서 관내 자생단체장과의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이상복 군수를 비롯한 관내 단체장 15명이 참여했으며 군정에 대한 질문 응답 및 협조사항, 강화군 발전 방안 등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간담회에 앞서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한 강화 사랑상품권이 14억 원 이상이 판매돼 목표액을 초과하는 성과를 내고 있다며 강화 사랑상품권 홍보 및 유통 판매에 협조해준 관내 자생단체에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상품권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이용을 당부하고 국민 모두의 노력으로 가뭄을 극복할 수 있었다며 한해 대책에 적극적인 동참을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홍보 겸 이렇게 말씀을 좀
강화군 강화읍은 화합하는 읍민, 행복한 강화읍 구현을 위한 2015년 상반기 읍행정 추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보고회는 이상복 강화군수를 비롯한 유관기관, 주민 등 100명이 참석했으며 팀별 업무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하반기 추진 계획을 내실 있고 원활하게 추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권태길 강화읍장은 현안 업무 추진을 위해 고생하는 직원들의 노고에 감사하다며 하반기에도 각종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해 함께하는 열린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8년에 분해를 해서 강화면이 됐고요. 1973년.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2015년 정기분 재산세 납부 안내입니다. 과세 기준일은 매년 6월 1일로 대상자는 과세 기준일 현재 건축물, 선박, 주택 소유자에게 해당합니다. 납부 기간은 7월 16일부터 31일까지이며 납부 방법은 직접 납부하시거나 인터넷 납부, 신용카드 납부, 계좌이체 납부, ARS 납부 모바일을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강화군청 재무과 재산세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강화도서관 여름방학 독서문화 강좌 수강생 모집 안내입니다. 초등학생부터 성인을 대상으로 하며 강화도서관 1층 어린이 자료실 대출대에 방문하시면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모집기간은 7월 9일부터 26일까지이며 재료비를 제외한 수업료는 무료입니다. 강좌는 바람숲 자연학교, 즐거운 북아트 교실, 탈무드 교실, 경제특강으로 4강좌로 운영되며 운영기간은 강좌마다 다르니 자세한 수업 계획서는 강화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화군 뉴스였습니다.